안녕하세요, 모개입니다. 오늘은 청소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언박싱부터.
오늘 소개할 청소기는 소음은 줄이고 흡입력은 높인 툴앤툴의 이 세대 무선청소기 툴앤툴 네오스틱 에스원입니다. 툴앤툴 네오스틱 에스원의 구성품으로는 사용설명서, 본체, 배터리, 스틱, 헤드브러쉬, 틈새 브러쉬와 투인원 브러쉬, flexible 호스, 충전 어댑터와 벽면 거치대, 스탠딩 거치대가 있고요. 이제 청소기 조립. 청소기 본체, 배터리, 봉, 헤드브러쉬를 딸칵 소리가 나도록 조립해요. 본격적으로 청소를 해볼까요? 건 타입으로 간편하게 청소기 작동이 가능해요. 툴앤툴 네오스틱 에스원은 삼백팔십 와트 모터 출력과 구만 알피엠의 고성능 비엘디씨 모터 힘으로 이만 오천 파스칼의 흡입력을 자랑하는 강력한 무선 청소기예요. 툴앤툴 네오스틱 에스원에 장착된 비엘디씨 모터가 고성능이면서 저소음 모터라서 칠십오 데시벨 이하로 소음 걱정 없이 청소가 가능해요. 그리고 스마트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무선 청소기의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터치 패널로 편리성이 높아요. 엘시디 디스플레이에는 배터리 잔량 표시는 물론이고 센서 경고 표시도 볼 수 있는데요. 헤드브러쉬나 흡입구, 스틱 등의 이물질이 막히게 되면 센서 경고가 표시되며 작동이 자동으로 정지돼요. 그리고 삼 단계의 청소 모드, 일 단계 에코 모드는 팔천 파스칼로 최대 오십 분 작동이 가능하고 이 단계 일반 모드는 만 삼천 파스칼 최대 삼십 분, 삼 단계 터보 모드는 이만 오천 파스칼 최대 십이 분 사용 가능해요. 저희 집 바닥에 가장 많은 고양이 모래, 고양이 털, 에코 모드로 사용해도 깔끔하게 흡입이 돼요. 툴앤툴 네오스틱 에스원은 저소음 베어링 바퀴가 장착되어 있어서 바퀴의 베어링 구슬이 무게를 분산시켜 부드러운 무빙이 가능해요. 핸들링이 부드럽고 무게는 가벼워서 사용자의 손목 부담도 줄였어요. 좌우는 최대 백이십 도, 세로는 구십 도까지 움직여서 청소하기 힘들었던 낮은 거실 테이블 아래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벨벳 롤러 장착으로 카페트, 러그, 대리석, 피브이씨 매트, 강화마루, 데코타일 등 다양한 바닥재의 이물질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툴앤툴 네오스틱 에스원에는 여섯 개의 고휘도 엘이디로 넓은 범위의 청소 공간을 밝게 비춰줘서 먼지를 더 꼼꼼히 청소할 수 있어요.
청소를 마치면 건 타입의 레버를 살짝 당겨 먼지통을 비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레버를 끝까지 당기면 먼지통이 분리되어 세척하기도 쉬워요. 미세먼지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 차단 가능한 에이치 십삼 등급의 헤파 필터와 육 종 멀티 필터링 시스템으로 청소 후 배출되는 공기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해줘요. 헤파 필터, 스테인리스 필터, washable 필터는 물세척이 가능해서 청소기에서 배출되는 눅눅한 냄새 걱정은 끝! 다양한 액세서리도 사용해볼까요? 손으로 청소하기 힘든 창틀, 각종 틈새, 자동차 내부 등 눈에 안 보이는 먼지까지 싹 청소해주는 틈새 브러쉬. 작은 틈새와 패브릭류에 쌓인 먼지를 스크래치 없이 청소해주는 two-in-one 브러쉬. Flexible 호스까지 사용하면 높은 곳, 좁은 틈도 먼지 없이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해요. 청소가 끝나면 벽에 타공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스마트 충전 거치대의 슬라이드 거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무선 청소기 거치와 배터리 충전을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그리고 flexible 호스, 틈새 브러쉬, two-in-one 브러쉬도 전용 거치대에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툴앤툴 네오스틱 S1 사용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청소기가 가볍고 정말 잘 움직여서 청소하기가 쉬웠어.
흡입력은 어떤가요?
흡입력이 진짜 좋고 덜 시끄럽고 필터 세척해서 쓸 수 있으니까 완전 좋았어.
그럼 추천?
완전 추천이지. 흡입력 좋고 가성비 좋은 무선 청소기를 찾으신다면 툴앤툴 네오스틱 에스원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